한화 이글스 김서현 고등학교 투구폼으로 회귀. 이 년간 헛수고했나. 음, 이걸 뭐라고 해야 할까요? 솔직히 저 엄청 욕하고 싶어요. 예. 기사에 김서현 선수가 고등학교 폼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해서 그때 폼으로 돌아간다는 기사가 나왔죠. 그러니까 이게 프로에 와서 처음부터 투구폼을 바꾸게 한 것부터 문제인 거예요. 이 년간 헛수고고 시간 낭비죠. 이건 헛고생이고요. 지금 이게 돌아간다고 하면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또 경험하고 적응하고 지켜보고 수정하고 이군에서요. 정말 중요한 시기인 이때에 프로라는 곳에서 이게 뭔지 정말, 예, 이해가 안 가죠 전혀. 이게 고등학교 때 투구 폼이고요. 예, 이게 프로 와서의 투구 폼이에요. 이걸 넣어놓은 건 이러는 분들 있을까봐 넣어놓은 거예요. 아, 이 와인드업에서 다리 들고 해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. 어. 그러는 분들 있을까봐 이걸 넣어놓은 거예요. 똑같은 날이고, 예, 이렇게 던져요. 근데 이 투구폼에서도 또 몇 번을 바뀌었고 작년 말쯤에도 고등학교 폼으로, 폼으로 돌아갔었어요. 예. 그러다가 다시 또 이러고 올해 와서 또 팔각도니 뭐니 구속도 떨어지고 뭐니. 이 고등학교 폼으로 최강야구에서 너클볼까지 막 던지던 애예요. 예. 제 영상 김서현에 대한 거 찾아보시면 이 내용과 똑같은 문제를 말하는 작년의 내용이 있습니다. 영상이. 결국은 돌고 돌아 제자리 원점입니다. 한화이글스 투수 파트 제발 제대로 합시다. 이 어린 선수가 얼마나 혼란스러울지, 뭐가 올바르고 뭐가 제대로 돼가는지 전혀 감도 모르고 안 잡히는 선수인데 이 년간 대체 몇 번이나 투구폼을 바꾸는 겁니까? 이게 누가 보더라도 정상입니까? 진짜? 제발 제대로 하길 바랍니다. 더 이상 이 어린 선수가 혼란이 없길 바라겠습니다.